오늘 평일인 관계로 손님이 아주 많진 않으시지만 그래도 한 200분 계신데 한 2만 분 계신 큰 박수로 축하해 주세요. 혜정 씨와 슬하 씨의 생일을 축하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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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혜정 씨 생일을 축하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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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슬하 씨 생일을 축하합니다. 마침 우리 또 남자분들이 오셔갖고 우리 뒤에 계신 오빠가 혜정아 생일 축하해 한번 해주세요. 네, 옆에 계신 오빠가 슬아야 생일 축하해 한번 해주세요. 크게. 크게. 축하합니다. 축하합니다. 슬하 씨 생일을 축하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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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혜정 씨 생일을 축하합니다. 쑥스러우시지만 우리 한 번씩 혜정 씨하고 슬아 씨가 아, 나 오늘 생일이야 두 번씩 외쳐주시고 제가 앵콜곡 할 동안 일어나셔가지고 귀엽게 귀여운 댄스 한번 보여주세요. 네, 두 분 다 한 번씩 해주세요. 나 오늘 생일이야 번갈아 가면서 두 번만 해주세요. 일어나셔서 춤춰주세요. 축하드려요. 슬하 씨 생일을 축하드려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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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혜정 씨 생일을 축하드려요. 박수 주세요. 아, 축하드립니다. 쑥스러워가지고 춤을 안 추셨는데 아무튼 축하드립니다. 축하곡 한 곡 전해드리고 또 이어드리도록 할게요. 이따가 제가 내려가서 아주 예쁜 생일 케이크 같은 칵테일 두 잔 서비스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생일 축하곡도 한 곡 이어드릴게요. 이슬비가 내리는 오늘은 오늘은 두 분의 생일날 온종일 난 그대를 생각하면서 무엇을 할까 고민했죠. 난 가까운 책방에 들러서 예쁜 시집에 내 맘 담았죠. 그 다음엔 근처 꽃집으로 가서 빨간 장미 한 송이를 샀죠. 내려오는 비를 맞으며 그대에게 가는 길 너무 상쾌해. 꿈속에는 장미 한 송이 책 한 권과 그댈 위한 깊은 내 사랑. 아름다운 그대를 만난 것 하느님께 감사드릴 우연. 작은 내 맘 알아주는 그대가 있기에 이 세상이 너무 행복해. 난 가까운 책방에 들러서 예쁜 시집에 내 맘 담았죠. 그 다음엔 근처 꽃집으로 가서 빨간 장미 한 송이를 샀죠. 내려오는 비를 맞으며 그대에게 가는 길 너무 상쾌해. 꿈속에는 장미 한 송이 책 한 권과 그댈 위한 깊은 내 사랑. 아름다운 그대를 만난 것 하느님께 감사드릴 우연. 작은 내 맘 알아주는 그대가 있기에 이 세상이 너무 행복해. 너무너무나 행복해. Happy birthday to you. 축하드립니다. 유튜브에서 쌀마 혜정 슬하 생일 축하 이렇게 검색하시면 나올 수 있게 올려드리니까 또 추억 삼아서 또 생일 때마다 한 번씩 들어주십시오.